맹자 공손추장구하. 맹자왈 천시 불여지리요 지리 불여인하니라. 삼리지 성과 칠리지 곽을 환희 공지이 불승하나니 부환희 공지에 필유득 천시자이연마는 연이 불승자는 시 천시 불여지리야니라. 성비 불고야며 지비 불심야며 병혁이 비불견지리야며 미속이 비불다야로되 위이 거지하나니 시 지리 불여 인화야니라. 고로왈 영민호되 불이 봉강지계하며 고국호되 불이 상계지험하며 위천하호되 불이 병혁지리니 득도자는 다조하고 실도자는 과조라. 과조지지에는 친척이 반지하고 다조지지에는 천하순진이라. 이 천하지 소순으로 공 친척지 소반이라. 고로 군자 유부전이언증 전필 승인이라. 맹자 장조왕 이러시니 왕이 사인래왈 과인이 여취견자야러니 유한질이라. 불가이 풍일세. 조장 시조허리니 불식해이다. 가사 과인으로 득견호이까? 대왈 불행이 유질이라. 불능조조로소이다. 명일에 출조어 동각시러시니 공손추왈 석자의 사 이병하시고 금일 조 혹자 불가호인저. 왈 석자 지리 금일 유언이 여지하 부조리요?
왕이 사인문질하시고 의례언을 맹중자 대왈 석자의 유왕명이어신을 유채신지우라 불능조졸어시니 금병소윤어신을 추조 어조하더시니 아는 불식해라. 능지부호화하고 사수인으로 여오로왈 청필 무귀 조어조 하소서. <clears throat> 부득이 지경추씨하여 수건 이러시니 경자왈 내즉 부자여 외즉 군신이 인지 대륜년이 부자는 주은하고 군신은 주경하니 추견왕지 경자야여 미견소위 경왕야 케이다. 왈 오라 시하언냐오? 제인이 무이인의 여왕언자는 기이인으로 위불미야리요? 기심해왈 시하족 여언 인의야 운이즉 불경이 막대오시하니 아는 비요순지도어든 불감이 진어 왕전하노니 고로 제인이 막여아 경왕야니라. 경자왈 부라 비차지 위야라. 예왈 부서어시든 문학하며 군명서어시든 불사가라 하니 고장 조야라가 문왕명이 수불가하시니 의여 불해로 약불상사연하이다. <clears throat> 왈 기위 시열이요? 증자왈 진초지부는 불가급야나 피이기부어든 아이 오인이요 피이기 자기여든 아이 오은이 오하겸 호재리요 하시니 부기불이를 이 증자 언지시리요? 시혹 일도야니라. 천하의 유달존이 삼이니 자길 치일 덕일이니 조정엔 막여 자기요 향당엔 막여 치요 보세 장민엔 막여 덕이니 오득규 기일하여 이만기 이재리요.
고로 장 대유위 지구는 필류소 불소 지신이라. 요규 모원즉 취지하나니 기존덕 낙도 불여시면 부적 여유 위안이라. 고로 탕지어 이윤에 학원 이후에 신지고로 불로이왕하시고 환공지어 관중에 학연 이후에 신지고로 불로입회하니라. 금천하 지추덕재하여 막능상상은 무타라. 호신기 소고이 불호신기 소수교니라. 탕지어 이윤과 환공지어 관중에 즉불 감소하니 관중도 차유불가소온 이황불이 관중자오와. 전진이 문할 전일 어제의 왕이 괴 경금 100이 불수하시고 어송에 괴 70일이 수하시고 어설에 괴 50일이 수하시니 전일지 불수가 시즉 금일주 수비하여 금일지 수가 시즉 전일지 불수 비하니 부자 필거 일어 차이시리이다. 맹자왈 개시하니라. 당제 송야하여 여장유 원행이라니 행자는 필히 신이라. 사왈 괴신이여니 여하의 불술이요. 당제 설야하여 여유 계심이러니 사왈 뭉계고로 위병 괴지여니 여하의 불술이요. 약어 제즉 미유 처야하니 무처의 계지는 시화지하니 언유 군자의 가의 화치하리요. 맹자지 평육하사 위기대부왈 자지 지극지사가 1, 1이 삼시로즉 거지야 부호와 왈 부대 삼인이이다. 연즉 자지 시로야 역다이로다. 흉년기세의 자 지민이 노리는 전어 구악하고 장자는 산이지 사방자가 기천인의요. 왈 차비 거심지 소득위안이이다.
왈 금유 수인지 우양이 위지 목지자 즉 필위지 구목여 추일이니 구목여 추이 부득즉 반적이 인호와 억영립이 시기 사여아 왈 차즉 거심지 죄야로이다. 타일의 견어 왕왈 왕지 위도자를 신지 오인원 이러니 지기 제자는 유공거심이러이다 하고 위왕 송지하신데 왕왈 차즉 과인지 죄야로소이다. 맹자위 지와왈 자지 사령구의 청사사가 사야는 위기 가이언냐니 금기 수월이로되 미가이언여아 지와 간어 왕이 불용언을 치위 신이 거한데 제인이 왈 소위위 지와즉 선이언니와 소위 자위즉 오 부지약해라. 공도자 이고한데 왈 오 문지야호니 유관수자 부득기직즉 거하고 유언책자 부득기언즉 거라 하니 아무관수하며 아무언책냐즉 오쥔태가 기불작작연 유여 유제리요. 기불작작연 유여유제리요. 맹자 위경어제하사 출조어 등하실세 왕이 사합대부 왕환으로 위보행 이러시니 왕환이 조모현 이언을 반제 등지로토록 미상여지 언행사야 하시다. 공손추왈 재경지의 불이소이며 재등지로 불이 근이로되 반지 미상여 언행사는 하야 있고 왈 북이 혹 치지언니 여하 언제리요? 맹자 자제 장어로 하시고 반어제 하실세 지어영 이러시니 충우 청활 전일에 부지우지 불초하사 사우돈 장사 어신을 엄하여 우불감청호니 금원전류청야하노니 목약 이미연 하더이다.
왈 고자의 관곽이 무도하더니 중고의 관이 칠촌이요 곽을 칭지하여 자천자 달어 서인하니 비쥐기 관미야라. 연후에 진어 인심이니라. 부득이란 불가의 위열이며 무죄란 불가의 위열이니 득지위 유죄하여는 고지인이 개용지하니 오하의 독불련이리요. 차비화자하여 무사토 친부면 어인심의 동무교호와 오문지야호니 군자는 불이 천하 검기친이니라. 심동이 이기사문활 영가 버려이까? 맹자왈 가하니라. 작회도 부득여 인연이며 자지도 부득수 연어 작회니 유사 어차어든 이자열지하여 불고어 왕이 사여지 오자짓 녹작이어든 부사야 영무 왕명이 사수지 어자즉 가오와 하이 이어시리요. 죄인이 벌연이언을 혹이 문할 권제 벌연이라 하니 유저이까? 왈 미야라. 심동이 문 영가 버려야 하연을 오응지왈 가라호니 피연이 벌지야로다. 피여왈 숙가이 벌지요 하면 즉 장응지왈 위천리즉 가이 벌지라 호리라. 금유살인자어든 혹이 문지왈 인가 사려야 하면 즉 장응지왈 가라 호리니 피여왈 숙가이 살지요 하면 즉 장응지왈 위사사즉 가이 살지라 호리라. 금의 이연 벌연이언니 하이 권지제리요. 연인이 반이언을 왕왈 오심 참어 맹자하노라. 진가왈 왕무 환원하소서. 왕이 자의위 여주공 숙인 차지 있고? 왕왈 오라 시하언여. 왈 주공이 사관숙 가문 이어신을 관숙이 이은 반하니 지이 사지면 시 불인야요. 부지 사지면 시 부지하니 인지는 주공도 미지 진야시니 이 황어 왕호이까? 가 청견이 해지호리이다.
견 맹자 문할 주공의 하인야이꼬? 왈 고성인야시니라. 왈 사 관숙 가문 이어신을 관숙이 이은 반야라 하니 유저이까? 왈 연하다. 왈 주공이 직위 장반이 사지어이까? 왈 부지야시니라. 연즉 성인도 차유과여이까? 왈 주공은 제야요 관숙은 형야니 주공지 과가 불력 의호와. 차 고지군자는 과즉 계지러니 금지군자는 과즉 순지로다. 고지군자는 기과야 여 일월 지식이라. 민계 견지하고 급기 경야하여는 민계 앙지러니 금지군자는 계도 순지리요 우종이 위지사로다. 맹자 치위 신이기 하실세. 왕 치견 맹자왈 전일에 원견이 불가득이라가 득시하여는 동조 심이러니 그무 기과인이 귀하시니 불식해이다. 가히 개차의 득견호이까? 대왈 불감청이언정 고소원야니이다. 불감청이언정 고소원야니이다. 타일의 왕이 위시자왈 아욕 중국이 수 맹자실하고 양제자의 만종하여 사제대부 국인으로 개유소 긍식하노니 자합이 아언지리요. 시자인 진자이 이고 맹자언을 진자이 시자지언으로 고맹자한데. 맹자왈 연하다. 부시자 오직이 불가야리요. 여사여 역부인된 사 10만이 수만이 시위 역부오와. 계손이왈 이제라 자숙이여. 사기 위정호대 불령즉 여기의언을 우사기자재 위경하니 인역 숙부력 부기리오마는 이 도거 부기자중에 유사 농단언이라 하니라. 고지위 시자의 기소유로 역기소 무자허든 유사자 치지이러니 유천장부원하니 필구 농단이 등지하여 이 좌우망이 망실이언을 인계의 위천고로 종이 정지하니 정상이 자차 천장부 시은이라.
맹자 거제하실세 수거 주러시니 유욕 위왕 유행자 좌이언이언을 불응하시고 응계이와 하신대 객이 불열왈 제자 제숙이후 감언이언을 부자와이 불청하시니 청물불감견이로이다. 왈 좌하라. 아명어 자홀이라. 석자의 노목공이 무인호 자사지측즉 불능안 자사하고 설류 신상이 무인호 목공지측즉 불능안 기신이러니라. 자위 장자려이 불급자사하니 자절 장자호와 장자절자호와 자절 장자호와 장자절자호와. 맹자 거제하실세 윤사 어인할 불식왕지 불가이위 탕무즉 시불명야요. 식기불가오 연차지 즉시 간택냐니 천리이 견왕하야 부르고로 거호되 삼숙이후 출주하니 시하 유체야오. 사즉자 불열하노라. 고자 이고한데 왈 부윤사 오지 여제리요. 천리이 견왕은 시여 소욕냐니 부르고로 거 기여 소욕제리요. 여 부득이야로라. 여 삼숙이후 출주호되 어여 심해 유의 위속하노니 왕석이 계지니 왕이 왕여 계저시면 즉필 반여시리라. 부출주의 왕불여 추야하실세 여연우 호연 유귀지호니 여수연이나 기사 왕제리요. 왕유족 용위선 하시리니 왕여 용여 시면 즉 기도 재민한 일이요. 천하지민이 거안하리니 왕석이 계지를 여일망지하노라. 여기 약시 소장부 연제라. 간어 기군이 불수즉 노하여 행행연 현어 기면하여 거즉 궁일지력이 후에 숙제리요. 윤사문지왈 사는 성소인야로다.
맹자 거제하실세 충우로 문왈 부자야규 불예생년 하시이다. 전일에 우문저 부자원이 왈 군자는 불원천하며 불우인이라호이다. 왈 군자는 불원천하며 불우인이라호이다. 왈 피일시며 차일시니라. 500년에 피루 왕자 흥하나니 기간에 피루 명세자니라. 유주이래로 700유여 세이니 이기수즉 과이요 이기시고지즉 가인이라. 부천이 미욕 평치천하야시니 여욕 평치천하인된 당금지세하여 사아오 기수야리요 오하이 불예제리요. 맹자 거제 거휴러시니 공손추문할 사이 불수록이 고지도오이까? 왈 비야라. 어숭에 오득 견왕하고 태이 유거지호니 불욕병고로 불수야호라. 개이 유사명이라. 불가이청이언정 구어제는 비야지야니라.